진짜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수락휴.
<laughs> 네네네.
최근에 기사를 접하고 정말 놀랐어요. 서울에 휴양림을 이렇게 만들 수 있나? 근데 그림을 봤더니 진짜 동화나라 같이 이렇게 조성이 돼 있더라고요.
<laughs> 네네. 네.
되게 많이 신경을 쓰셨다고 들었는데 어떠세요?
네네. 어, 제가 칠 년에 걸쳐 만든, <laughs> 예, 제 나름 칠 년에 만든 걸작품?
칠 년이요? 그 프로젝트가?
뭐 이렇게.
어.
그러니까 우리 노원이 제가 칠 년 동안 힐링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이제 자연을 활용한 명소들을 어, 만들면서, 어, 제가 가, 가지게 된 어떤 노하우, 그런 것들이 한 곳에 집, 집약된, 그러니까 모든 정신이 다 녹아있는, 어, 정말 완성도 높은 그런 휴양시설을 그것도 서울이란 곳에 하나 만들었는데요.
음. 음. 아, 야. 그러니까요. <laughs>
정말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어서 저도 막 놀러, 놀랍습니다.
아, 너무 놀랐어요. 너무 놀랐어요, 정말로.
음, 일단 그 서울에 한번 휴양림을 만들고 싶었어요.
음.
왜냐하면, 어, 서울 주민들이 이제 휴양림을 가려면 최소한 한 시간 이상은 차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제 접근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많이 포기하고 그냥 집 가까운 곳에서만 이제 그 휴식을 취했는데, 어, 근데 누구든지 좋은 그런 숙소에서 쉬고 싶은 욕구는 있는 거잖아요.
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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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그래서, 어, 제가, 아, 수락산이라는 곳이 마침 자연이 잘 보존된 공간이 있어서, 어, 그곳을 선택을 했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제가 전국에 있는 이백 개 휴양림 중에 한 삼분의 일은 가본 것 같아요.
직접? 이거 프로젝트 때문에 다니신 거예요?
예. 아니, 그 전부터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 저희가 휴양림을 좋아해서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.
원래 좋아하시는 거예요? 아, 네네네네. 네네. 네.
근데 그때 느꼈던 여러 가지 아쉬웠던, 시설에 아쉬웠던 점들이, 예, 제가 이미 뭐 체화돼 있었어요.
아, 네네네네. 아.
그냥 다 녹아 있었어요.
아, 이건 이랬으면 좋겠다. 저건 저랬으면 좋겠다.
예. 그래서 어, 제가 만들면서, 아, 이왕이면 그때 좀 아쉬웠던 거를 다 보완하자 해서 시설을 좀, 음, 호텔식으로 좀 만들자, 이런 것도 기획을 했고, 티비를 없애고 거기에 엘피 플레이어, 엘피 노래를, 엘피로 노래를 듣는 그런 공간이라든가, 어, 취사를 하지 말고 좀 고급 식당을 좀 넣어서, 어, 온전한 쉼, 예, 취사로부터 자유로운 그런 휴식, 뭐 이런 것들 기-, 예, 계속 그런 걸 구상했었는데 그걸 완벽하게 다 구현을 했어요.
아, 네네네. 네. 음. 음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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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이제 뭐 씻고 요리하고 해야 되니까. 아, 네네네네. 네네.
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 번 놀랍니다. 숲에 놀라고, 시설에 놀라고, 음식에 놀라고.
네. 네. 어. 아, 음식도 맛있나요?
그래서 예, 저희가 이제 그, 그 자연주의 식당을 지향하는 그 홍신애라는 아주 유명한 요리 연구가의 음식점을 입점을 시켰어요.
아. 아. 네네. 네. 아, 그래요? 아, 그것까진 몰랐네요.
예, 그래서 예, 그 지방의 그 현지 농산물을 그때그때 계절에 맞게 가져와서 즉석에서 요리해내는 건강식 식당, 우리 그러니까 휴양림 컨셉에 맞는 그런 식당이 들어오면서 또 일약 유명해져 가지고,
음. 아, 야. 네. 네, 네, 네. 아, 노원구민 분들은 너무 좋으시겠어요.
아, 그래, 노원구민 오십 퍼센트 예약, 그래, 저, 전국민 오십 퍼센트 예약이니까 예, 뭐 전 국민들도 클릭만 잘 하시면 <laughs> 기회, 기회를 가지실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삼 분 만에 다 완판이 돼버려서.
<laughs> 아, 야. <laughs> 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요. 맞아요. 그런 것 같더라고요.
네, 네.
우리나라가 산업화도 교-, 거쳐오고 뭐 재개발, 재건축까지 거쳐오면서 아, 진짜 이제 숲이라는 곳이 진짜 이제 복지가 돼버렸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들게 하거든요.
음. 네.
그런 게 좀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.
네.
청장님 보-, 철학을 보면.
이게 이제 삼만 불 시대가 넘어섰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코로나를 거치면서 그러니까 휴양, 휴식 이런 거에 대해서 주민들의 욕구가 굉장히 올라왔어요.
네, 예.
그리고 이제 저는 이걸 산림복지라고 하거든요.
그러니까요. 아, 산림복지.
복지라는가, 복지라는 게 꼭 어떤 특정 계층을 대상으로 어떤 뭐랄까 무슨 예산을 지원해 주거나 이것만이 복지가 아니고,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어떤 자연이 주는 혜택을 다 나눠주고 그런 걸 저는 산림복지라고, 물론 교통도 복지라고 하지 않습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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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네, 네. 그렇죠.
지하철을 만드는 이유가 그렇잖아요. 다 전 세대가 다 어떤 이동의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도 교통복지라고 보고, 그 다음에 문화도 저는 복지라고 생각해요. 그거는 꼭 전 세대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그런, 음, 복지인데, 산림복지야말로 요즘 시대에 맞다.
그렇죠. 복지죠. 그렇죠.
예, 그래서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사시잖아요, 우리나라 국민들이. 근데 잠, 잠시 그 숲속에서, 산속에서, 그리고 좋은 숙소에서 좋은 음식 먹으면서 쉬면서 자기를 충전하고 또 삶의 활력을 찾고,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고, 이걸 많은 주민들이 정말 절실히 원한다는 거를 제가 수락휴 개장한 지 두 달밖에 안 됐지만 정말 몸소 느꼈어요.
음. 음. 많이 느끼시죠?
그래서 이거를 그때 칠 년 전에 기획할 때는 이 정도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결국은 시대와 잘 맞아떨어지면서 저희 수락휴 시설이 굉장히 주목받는 시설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언젠가 한번 꼭 가봐야겠다 <laughs> 라는 생각이 아주 그냥.
<laughs> 클릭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
<laughs>
<laughs>